다른 모든 것보다 예수님 사랑하기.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며 예수님을 위해 자신을 경멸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모든 것을 초월하여 홀로 사랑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을 위해서 다른 모든 사랑을 버려야 합니다. 피조물에 대한 사랑은 불안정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진실하며 영원합니다. 피조물에 집착하는 사람은 비틀거리다 넘어질 것이며 예수님을 껴안는 사람은 영원히 굳건하게 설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친구로 삼으십시오. 모든 사람이 물러가도 예수님은 여러분을 버리지 않을 뿐 아니라 종말에 가서 여러분을 괴롭혀서 망하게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결국 언젠가는 여러분도 모든 것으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삶에 있어서나 죽음에 있어서 예수님 가까이 있으면서 그분의 신뢰에 자신을 맡기십시오. 예수님은 모든 것이 실패로 끝났을 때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하여 홀로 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분은 바로 이러한 분이시므로 그분은 어떤 경쟁자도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마치 왕좌에 앉은 왕과 같이 오직 홀로 여러분의 마음을 붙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모든 피조물에서 어떻게 벗어날 것인지 터득했을 때 예수님은 기꺼이 여러분 가운데 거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아닌 사람들을 신뢰하면 모든 것을 잃을 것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를 신뢰하지도 말고 의지하지도 마십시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영광은 들의 꽃과 같이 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사람의 외관만 본다면 여러분은 바로 속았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여러분이 즐거움을 찾고 다른 사람에게서 이득을 구할수록 더 자주 잃는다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만사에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을 발견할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찾으면 자신을 발견할 것이지만 그것은 파멸에 이른 자신일 것입니다. 사람이 예수님을 찾지 않으면 자신에게 돌아올 해는 온 세상과 그의 모든 적들에게 가해질 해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